얼른 와, 다 왔어. 나는 형이랑 할머니, 할아버지랑 같이 산다. 넷이 같은 방을 쓰니까 조금 좁지만 뭐 괜찮아. 이건 형이랑 내가 만든 그네다. 잘 만들었지. 그리고 나는 설거지도 할 줄 알아. 할머니는 손 시렵고 아픈데 나는 괜찮거든. 여기는 형이랑 쓰던 방. 작년에 갑자기 무너졌는데 괜찮아. 어, 화장실은 조금 냄새나고 무섭긴 한데, 어, 근데 괜찮아.
정말로 괜찮아?
아니, 안 괜찮아.
무너져버린 채 방치된 작은 방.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낡고 썩은 천장들. 백오십 년도 더 된 위태로운 흙집 아래서 형제는 또래들보다 일찍 철이 들어야만 했습니다.
육 년, 칠 년째 접어드네. 예. 일 학년 때. 내가 나이가 이제 드니까 또 힘들더라고요. 서로 이제 번갈아 가며 해요. 하루는 누가 하고 하루는 누가 하고 이제 이러더라고.
찬물 밖에 나오지 않기에 부엌에서 뜨거운 물을 날라가며 씻고 설거지를 돕는 아이들. 그마저도 어려울 땐 멀리 떨어진 지역 아동센터로 걸어가야 합니다.
아유, 뭐 그렇죠. 뭐 시골서 뭐 내가 뭐 별로 뭐 잘 가르치도 못하고 지들이 그냥 똑부러져 그냥 잘 컸으면 그거죠. 뭐.
미술의 소질을 보이며 화가를 꿈꾸는 민현이와 타고난 운동신경으로 육상선수를 꿈꾸는 재현이. 각자 꿈 이야기로 즐거워하던 아이들이 어느샌가부터 그 꿈을 숨기기 시작했습니다.
그냥 행복하게만 같이 살면 돼요.
위태로운 천장만큼 위태로운 형제의 꿈. 아이들은 이대로 괜찮을까요? 한국 해비타트는 더 이상 아이들의 꿈이 위협받지 않도록 내 가족의 안전한 보금자리를 설계하고자 합니다. 지금 형제의 꿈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손 내밀어 주세요. 당신의 응원으로 희망을 짓습니다. Building Home, Building Hope, Habitat.